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여러분들. 형님들의 시간도 소중하고 나도 질질 끄는 거 싫어하니까 자, 빡세게 바로바로 스피디하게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은 들고 있는 장비들부터 하나씩 착용을 해볼까요? 자, 헬리오스의 창, 헬리오스의 심판, 집행검 껴주고, 투구 껴주고, 갑옷, 티셔츠, 망토, 그리고 각반, 신발, 장갑, 샌드엄 가더에 영웅경갑, 그리고 휘장 어디 갔죠? 일단 귀걸이는 불기랑 검기 끼워주고요. 룬 착용해주고, 사냥용, 2번 세팅이 사냥용이죠. 팔찌 껴주고, 그리고 사냥용은 지룡의 수정을 끼라 그랬죠? 지룡의 수령 껴주고, 액세서리가 목걸이, 반지, 반지. 자, 요렇게 해서 깔끔하게 껴주고요. 뽑기부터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자, 아트토이 15개. 여기에서 여러분들 랜덤으로 저게 나오나요? 여기에서 막 전설 비법서 상자 나오고 막 그런 거 있다던데. 대박 증표 나왔다. 뭐가 좋은 건가요? 지금 이거에 놀란 건가요? 마법인형 탐원 증표 선택 상자? 돌았다고요? 그 정도예요? 이거 신화 증표로 받으라고요? 아, 요렇게 신화 받으면 되나요? 이게 쩌는 거야? 오, 뭔지는 모르겠는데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거 보니까 대박 터진 것 같네요.
좋은 거란다. 브금 틀어라.
자, 어쨌든 개쩔었대요, 여러분들. 뭔진 모르겠는데 신화 타면 증표 컬레 그냥 지바겐 한 대 받은 수준이라고. 자, 암튼 코인. 자, 저의 운빨 보여드립니다, 여러분들. 최대 10,000개에서 50만 개까지 터질 텐데 시원하게 갈게요. 자, 갑니다. 만, 10만, 2만, 10만, 10만. 존내 잘하죠? 예상외로 내가 이런 거 잘해. 5만 개. 내가 예상외로 잘 나와. 5만 개. 5만 개, 10만 개. 자, 잘 나온 것 같은데? 야, 355만 개. 끝났는데 이거? 망한 거예요? 응, 조진 거라고요? <laughs> 그런가요?
그래요. 제가 지금 변신 코인이 200만 개가 필요해요. 이게 내가 알기로 지금 메이드 안나가 없어. 200만 개짜리인데 170만 개가 나오려고 하면은 예상가가 여러분들 70만 변신 코인을 까라고 하네요. 아, 이거 렌형이 좀 봐줬으면 좋겠구만. 어? 맞나 지금 이게? 자, 변신 제작 코인 70상자 정도 까면 된다고. 자, 가봅시다. 변코에서는 잭팟이 좀 터져주기를 기도하면서 갈게요. 70상자. 씨발 조진 것 같은데요? 아, 본주님 하게 냅뒀어야 되는데 씨부레 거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20상자면 되겠지. 야, 이 씨발. 야! 자, 어쨌든 216만 개가 됐습니다. 자, 좋아요. 메이드 안나, 예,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이드 안나 일단은 만들어가지고 컬렉션 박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드 확정 메이드 안나 갑니다. 물방 1, PVE reduction 1, 끝. 각성 캔라우엘 만들으라 그랬죠? 각성 확률은 16.5%. 얘 올리면은 방어구 올라가는 거 맞죠? 판을 해야 된다고요? 캔라우엘이 아니라 판을 각성해야 됩니까? 아, 카톡 보시면은 접어놨다고요? 아, 각성 1순위가 판, 2순위가 캔라우엘, 3순위가 각성발로. 오케이, 오케이. 자, 판부터 갑니다. 아, 저희 전문가 형님이 알려주셨어요. 뭐 각성이야 시원시원하게 가니까. 3, 2, 1 딱! 자, 3, 2, 1 딱! 빡! 이거 리니지 W는 실패할 때마다 조금씩 확률이 늘어나는데 리넴은 아직 그런 게 없나 보네요. 아, 이거 알았으면 아까 전에 영변 안하고 이거 했을 텐데, 씨발. 가오나시티가 오디오가 빈다고. 그렇죠, 형님? 에? 내가 이런 거에 쫍니까? 자, 여러분들 당당하게 얼굴 까고 갈게요. 에? 당당하게 얼굴 까고 가겠습니다. 3, 2, 1, 딱! 여지 없죠?
세 번을 넘기지 않습니다. 각성에 성공해서 물리방어력 2개 올라가면서 301방, 일단은 200만원 뽑아냈습니다. 자, 각성 캔라우엘까지 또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이대로는 아직 만족 못해요. 우리는 500만원을 썼기 때문에. 각성 캔라우엘도 확률은 16% 갑니다. 어렵지 않아요. 누구나 다 따라하실 수 있습니다. 돈만 있다면. 3, 2, 1, 딱! 한 번으로는 성공할 거라고 생각을 안 했어요. 두 번은 넣어줘야죠. 두 번은 넣어줘야죠. 두 번째 도전.
막자버님 구독 꺼.
구독 감사합니다. 3, 2, 1, 딱! 자, 세 번. 한국 사람은 3, 세 번이죠. 자, 세 번째에서는 나오겠죠. 사람 새끼라면. <laughs> 아이, 씨발. 족같네. 씨발, 이러니까 게임이 망하지. 와, 진짜 족같이 안 뜨네. 진짜 적당히 해야 되는데. 자, 본주형님 축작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헬리오스 축작 한번 들어갈게요. 이벤트로 어차피 30개가 있으니까 spec up 해놓습니다. 축복으로 멘징 갑니다. 거의 200장인가 300장은 빨려야 붙을까 말까라 그랬거든요. 갑니다, 여러분들. 에? 요걸로 멘징 갑니다. 갑니다. 첫 번째. 자, 한 번 실패. 두 번 실패. 사라져. 사라져. 꿈꾸냐고요? 나하! 쩔었어! 씨부레 거 12장에! 이렇게 멘징하는 겁니다. 꿈이라고요? 여러분들 이게 꿈입니까? 좆도 없어요. 집행검에 축작 따위 20장이면 끝내버립니다, 여러분들. 바로 멘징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자, 만약에 잘만 나오면은 확률은, 이게 이제 성공 확률이 20%거든요. 사실상 5번에 한 번 나와줘야 된다는 건데, 전설 스킬북 뭐 어렵습니까? 갑니다. 3, 2, 1, 딱! 부릉부릉도 없어!
가자! 그렇지! 네 번 만에, 아, 그냥 한 번만 누를까 하다가, 에? 한 번만 누를까 하다가 혹시나 하는 마음에 네 번 던졌는데 너무 많이 던졌네. 아이, 본지 형님 죄송해요. 아이, 너무 많이 던졌다. 세 번이면은 깔끔하게 끝나는 거였는데, 아씨. 자, 좋습니다, 여러분들. 전설 스킬북 상자 가져가 주면서, 이제 혈맹상인에게 내일 구매하면은 풀전설 깔끔하게 띄워주네요. 여보세요?
네, 형님.
아, 빡태야. 그렇지. 아이, 빡태 말이 맞지.
예, 아니, 지금, 아니, 그래, 형님, 지금,
수영이도 잘하고 엔터님도 잘하지만 우리 빡태 왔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컨설팅에 960개 성장 물량까지 마친 친구가 왔어요. 자, 빡태 네가 하는 대로 할게.
아니, 형님. 믿으시죠, 일단은.
아이, 나는 너를 100% 믿지.
예, 일단은 형님 제가 좀 봤는데, 아니, 무슨 뭐 카베 그 1%가 뭐가 중요합니까, 지금?
아, 카베 1%가 뭐가 중요하냐?
아니, 형님 뭐, 그냥 맞다가 끝날 거예요, 형님?
그러니까 네 스타일만 보면은 어저께도 너랑 같이 전투를 해봤지만 너는 이게 그거라며. 기사는 생존기를 쓰고 피가 100이 남을 때까지 버텨야 된다며.
예, 그러니까 형님 뭐 지금 맞다가, 캐리 그냥 맞다가 배려하고 죽을 거예요, 그냥?
안 죽지. 나는 살아야지 일단.
리니지의 매력이 뭐예요, 형님?
딸피.
아니, 스턴이잖아.
그렇지, 스턴이지.
스턴 강화해야지, 그러면은.
아, 그럼 스턴을 강화해야 된다고?
아니, 당연하죠.
아, <laughs> 지금
리니지의 꽃이 형님 스턴이에요.
카베하고 생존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스턴을 강화해야 된다?
뭐 그 생존기 쓰면 뭐예요? 어차피 죽을 거. 스턴 들어오면 죽는 거예요. 스턴 들어오면은.
어차피 스턴 맞으면 뒤진다고?
예, 그러면 뭐 해야 돼요, 형님? 상대방한테 스턴을 넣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한 대라도 때려야지, 새끼.
그러니까요, 스턴을 넣어야지.
여보세요?
형님,
어, 수영아.
제가 아는 그 친구가 하나 있어요. 빡태라는 애가.
아, 나도 아는 동생 같은데?
예, 그 친구가 리니지를 책으로 배운 애예요.
아, 리니지 그 교과서로?
저는 이제 산전수전을 다 겪은 사람이고, 그 친구는 이제 책으로 이제 리니지를 배운 애라서 잘 모르는데, 이 이제 카베라는 것은 형님 치다가 상대방이 스턴 걸리기 때문에 스턴이 확정이에요, 100%.
어. 어. 아, 때리다가 스턴이 100%.
근데 형님이 무슨, 100%의 스턴이 그냥 형 반사된 번개 표식이 겁나 잘 카베가 강할수록 형님 치다가 스턴 걸리는 게 100%이기 때문에 스턴 적중 그냥 100%인데 무슨 스턴 적중입니까 형님?
아,
형님이 치다가 상대방이 스턴이 걸려버리는데
그니까 이 새끼는 좆도 모르는 것 같더라고. 어저께부터 얘는
저도 몰라요. 그냥 빡대 그냥 책으로 리니지 배워내라니까요.
걔는 아이디를 제대로 진 것 같아. 빡자가 들어간 걸 봐도 애가 상태는 별로 같아.
그러니까 왜 빡이겠습니까? 빡대가리의 빡이에요 형님.
<laughs> 그니까 나도 내 차마 동생이라 그런 얘기까지 못했는데 애가 아이디를 잘 지었더라고. 빡태야.
예, 아니 형님 제가 방금 좀 봤는데, 아니 방송을 좀 봤는데 형님.
뭘 봐, 뭘 봐. 야, 수영이가 이간질을 존나 하더라. 니네 사이 안 좋냐?
아니 수영이 형님 리니지만 오래 했지 걔 뭐 몰라요. 총사만 해가지고.
걔도 맞아.
아니 뭐 총사가 스턴을 알아?
걔도 그 린W 가가지고 감을 잃었더라고.
어? 아니 총사가 스턴을 아냐고. 그냥 멀리서 그냥 얌생이처럼 그냥 땡기는 캐릭 하는 애가.
그지 뭐 대핑이나 쳐 받고 그냥 거기에서 뭐 원리거리에서 안 맞으려고 어떻게든 아둥바둥 살고 투망 쓰고 막 대시 쓰고.
그러니까요. 맨날 도망만 다니면서 그냥 활만 땡기는 애가 스턴을 아냐고.
그치, 가는 모르지. 그러니까 나도 그냥 받아주는 척만 한 거야. 내가 봐도 걔는 답이 없어.
아니 내가 형님, 아니 수영이가 내신을 하고 있다 그러면은 뭐 납득이 됩니다.
어. 그지.
근데 아니 뭐 총사만 지금 뭐 한 3년째 그냥 원거리에 얌생이처럼 땡기는 애가 뭘 하냐고 스턴을.
아까 낮방송 보니까 새한테 그 유일 캐릭 받아가지고 뇌신 처음 잡아봤더라고.
그러니까요. 아, 그 유일이니까 스턴이 좀 잘 들어가서 스턴의 중요성을 모르는 거야 수영이가.
뭘 아.
상대방을.
그렇지, 이 게임은 스턴을 넣어야 죽이는 게임이니까.
예, 무조건 스턴입니다 형님.
오케이, 빡대 고맙다잉.
아, 믿으세요.
아, 역시 빡대 오늘 960개 물약부터 맞출 때부터 나는 전적으로 너를 지지하고 있었다고.
예, 기가 막혔잖아. 예, 형님.
고마워. 수영아.
형님.
아, 자꾸 빡대가리한테 전화 온다. 자꾸 스턴 넣으라고. 걔 제정신이냐?
형님 진짜 괜히 빡대가리 아니라니까. 형님 잘 들어보세요.
야, 지네 같은 열인데 자꾸 나 매길라고 하는 것 같아.
예? 잘 들어봐요 형님. 스턴이 잘 걸리면 당연히 좋죠.
어. 그치.
자, 형님이 스턴을 걸었어요. 그래서 신나게 때리고 있는데 상대방이 카베가 강한 사람은 형이 치다 스턴 다 형이 오히려 더 스턴 걸려요. 그러니까 빡대가 치다가 지가 스턴 받고 배려당하고 죽는 거예요 형님.
답답하다 진짜. 걔는 언제쯤 철이 드냐?
답답해버립니다 그냥. 아니 오늘 빡대 대리하는 동생이 나한테 연락 왔어요.
뭐라고?
아니 이놈의 무슨 카베를 강화해야 돼, 이상한 거 강화해야죠. 짜증나 죽겠다고 하더라고. 빡대 욕을 그렇게 하더라고.
<laughs> 후주도 못 해먹겠다고?
네.
답답하다 진짜. 답답하다 진짜. 답답해.
답답해버리네 그냥. 형님 빡대가리 무슨 빡이라고요?
야, 동생, 야, 씨.
빡대가리 빡이에요 형님. 잘 들어보세요.
야, 친구인데 좀 가르쳐줘, 애 좀.
네, 알겠습니다.
보살펴주고. 그래, 알았다, 수영 고마워.
네.
본주 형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결국에는 뭐 본주님 말대로 하는 거니까. 본주 형님 카베 할까요? <laughs> 카베 할까요? 스턴 할까요? 생존기 할까요? 에.
본주 형님 어떻게 해요? 근데 이게 중요한 건 여러분들, 아가리는 이렇게 털어놨는데 웃긴 건 뭐냐면은 어차피 이게 성공 확률이 100%는 아니거든. 아, 술 드시고 주무신다고? 그러면 내일 강화하겠습니다. 예, 요거 잠가 놓고 오늘 스킬 강화는 뽑은 걸로 만족하고. 아니 어차피 안 뜰 것 같은데 아무거나 하라고요? 안 주무시러 가셨습니까? 예. 아, 미안합니다 형님들. 아, 본주님이 가신 줄 알고. 아, 들이 다 쳐놨더니 내일 하고 있네. 자, 갑시다. 본주님이 왔네요 여러분들. 예, 일단은 엔터 형님 말씀도 맞는데 내가 봐도 카베팅 어차피 쳐맞으면서 반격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네요. 요걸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성공 확률은 66.7%인데 안 뜨시는 분들도 많대요. 하지만 그분들하고 나는 다르다. 자, 수많은 열띤 토론 끝에 결국은 카베팅으로 한번 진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잘 안 뜬대요. 뜨면 좋고 안 뜨면은 이 토론은 그냥 영상각으로 박제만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여러분들. 3, 2, 1 가자!
나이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마지막 가시는 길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추천과 즐겨찾기, 우리 내가수영TV, 우리 빡태, 그리고 우리 내녕님까지 뭐 저보다 더 사랑하시고 벌써 이미 구독 누르셨겠지만은 또 많은 사랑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돌고 돌아서 이렇게 만나니까요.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 내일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편안한 밤들 되세요. 빠빠이.